안녕하십니까. 시니어 스토리의 민경철입니다. 우한폐렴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환자 국가별 전체 환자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아홉 시 기준입니다. 중국 통계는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이십사 시 기준입니다. 국가별 환자 발생수 중국 사만 이천육백삼십팔 명, 사망자 수 천십육 명, 홍콩 사십이 명, 사망자 수 한 명, 대만 열여덟 명, 마카오 열 명, 태국 서른두 명, 싱가포르 사십삼 명, 일본 이십육 명, 베트남 십사 명, 네팔 한 명, 말레이시아 열여덟 명, 캄보디아 한 명, 스리랑카 한 명, 아랍에미리트 일곱 명, 인도 세 명, 필리핀 세 명, 사망자 한 명 있습니다. 미국 열두 명, 카나다 일곱 명, 프랑스 열한 명, 독일 열네 명, 핀란드 한 명, 이탈리아 세 명, 영국 네 명, 러시아 두 명, 스웨덴 한 명, 스페인 두 명, 벨기에 한 명, 호주 열다섯 명, 일본 기타 일본 크루즈에서 백삼십오 명이 발생했습니다. 총 합계는 사만 삼천육십오 명, 사망자 수는 천십팔 명입니다. 사망자 수가 천 명이 넘었죠. 중국에서 천십육 명, 필리핀에서 한 명, 홍콩에서 한 명, 홍콩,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, 영국, 스페인에서 추가 확진 환자가 발생되었다고 보고되었고요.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국가별 전체 환자 발생수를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